네, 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을 진행하게 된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석박통합과정 이준석입니다. 저는 오늘 호흡과 관련된 문헌 두 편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논문은 Wearable Radio Frequency Sensing of Respiratory Rate, Respiratory Volume and Heart Rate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어, Wearable Radio, Radio Frequency, 즉 이 무선 주파수를 활용해서 호흡과 심박수를 감지하는 주제의 논문입니다. 네, 본 논문의 인트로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다양한 연령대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피부 접촉 없는 비침습적인 생체 신호 감지 방법이 필요하며 심박동 및 호흡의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위해 수면 무호흡증, 만성 폐질환 환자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네, 다음 문단에서는 임상에서 폐기능 검사를 위해 사용되는 기존 벨트 형태나 마스크 형태의 방법들은 지속적인 장기 측정이나 천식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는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심박수의 경우도 기존 접촉식 전극들의 한계를 언급하고 있으며 이런 접촉식 센서들은 artifact가 쉽게 유입될 수 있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원거리에서 카메라나 광신호 등을 사용하여 호흡이나 심박을 측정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으나 이러한 기술 역시 신체 자세 및 방향 변화에 영향을 받는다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어, Near Field Coherent Sensing, 즉 엔씨에스라는 기술은 옷 위 안테나로부터 저전력 연속파 알에프를 신체로 전송시키는 비침습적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알에프는 radio frequency, 즉 이 무선 주파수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신호는 원거리 반사에 의해 환경 변화에 영향을 덜 받으며 센서를 다수 배치하고 주파수를 다중화함으로써 움직임과 같은 artifact를 최소화하고 여러 사람으로의 확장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어, 본 논문의 저자들은 이전에 파일럿 연구로 한 명을 대상으로 엔씨에스가 호흡수를 높은 정확도로 추정, 추정했다는 결과를 언급하며 본 논문에서는 이제 다양한 비엠아이 및 성별을 가진 피험자들을 대상으로 호흡수나 이 심박, heart rate를 정확하게 추정하고자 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 실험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시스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면 우선 무선 주파수를 활용한 엔씨에스 센서는 다음과 같이 이제 벨트 형식으로 어, thorax와 abdomen에 하나씩 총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thorax는 흉부, abdomen은 이제 그 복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이제 제가 전문 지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엔씨에스 센서에는 이 티엑스, 이 transmitter와 알엑스, 이 리시버, 즉 송, 송신기와 수신기가 각각 달려 있으며 송신기에서 보낸 이 ultra high frequency wave가 어, 호흡 및 심장 박동에 의해 변조되고 이를 이제 다시 알엑스 어, 수신기가 받아서 호흡 및 심박을 추정하는 시스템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신호는 매우 낮은 전력으로 엔씨에스를 측정한다고 하며 어, 미국 산업안전보건청에서 정한 안전단계 기준을 만족하여 인체에 큰 위험이 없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본 실험에는 호흡을 측정하기 위해 이 피티엠이라는 마스크와 가슴 벨트, 어, chest belt와 이 이씨지 장갑까지 이제 사용을 해서 이제 엔씨에스로부터 추정한 신호와의 비교를 위해 이렇게 다양한 센서를 부착을 하였습니다. 어, 참고로 뒤에 분석에서 호흡 신호 비교를 위해서는 이 chest belt만 사용을 하였고, 이 피티엠이라는 안면 마스크는 개인별 호흡을 이제 그 calibration 하기 위해 사용되고 본 실험에는 사용되지, 본 실험에서 이제 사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다음으로 실험 프로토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실험에는 스무 명의 피험자가 참여하였습니다. 실험의 경우 인트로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 여러 자세에 따른 엔씨에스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세 개의 자세에서 시-, 진행되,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supine은 어, 그냥 편안하게 누워있는 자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left lateral recumbent는 이 왼쪽으로 누워있는 자세, 그리고 이 sitting upright in a chair는 이 단순히 의자에 앉아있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어, 각, 이 각 자세로부터 어, 아래와 같이 호흡 프로토콜을 수행하였는데, 이 호흡 프로토콜을 비디오를 통해 가이, 가이드를 제시하였고, 앞서 말씀드린 피티엠은 이 호흡을 보정한 뒤에 이 실험, 이 자세에 따른 실험에서는 이제 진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호흡은 이제 프로토콜은 다음과 같은데, 평범하게 그 백이십 초 동안 어, 숨을 쉰 뒤 깊은 숨 육십 초, 그 다음에 빠른 숨 삼십 초, 그리고 정상호흡 삼십 초, 그리고 이제 이십 초 동안 숨을 멈췄다가 이십 초 동안 숨을 쉬고, 이 과정을 이제 두 번 반복하게 되는, 어, 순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때 깊은 숨은 육 비피엠, 즉 일 분 동안 여섯 번 숨을 쉬는 속도로 이제 진행이 되었고, 빠른 숨은 일 분 동안 사십 번 반복해서 숨, 숨을 쉬는 것, 어, 속도로 이제 지시를 하였다고 합니다. 어, 다음은 데이터 처리입니다. 어, 모든 신호는 오백 헤르츠로 downsampling되어 분석이 진행되었습니다. 어, 먼저 respiratory volume, 즉 이 알브이입니다. 알브이는 쉽게 호흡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도 이 아직 알브이 분석을 해보진 않았지만 본 논문에서는 이 적분을 통해 이 호흡, 이 양을 추정해서 사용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 알브이 신호는 이 호흡 주기마다 계산이 되며, 어, 십오 초마다 평균하여 값을 도출했다고 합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이 호흡률, 이 respiratory rate 같은 경우에는 엔씨에스 신호로부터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팔 헤르츠 bandpass filtering을 한 뒤 추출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벨트로 측정된 신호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필, 어, 필터링을 진행하여, 어, 아, 이 알알을 도출하였고, 어, 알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흉부보다는 복부에서 아무래도, 흉부보다는 복부에서 아무래도 움직임이 더 크기 때문에 아래쪽 복부 신호에서 측정된 신호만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어, 다음으로 heart rate, 이 심박 같은 경우에는 엔씨에스 신호에서 적절한 필터링을 통해 호흡과 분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심박에 비해 호흡의 주기가 매우 느리기 때문에 심박은 보통 이 일 분에 한 육십에서 뭐 팔십 비피엠으로 이제 뛰지만, 이제 호흡 같은 경우에는 일 분에 뭐 빠른 호흡이 아까 사십 비피엠이었으니까 한 대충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로 이제 이해하시면은 어, 확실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적절한 필터링을 통해 이 심박을 추정하고 어, <clears throat> 호흡이 아까 영 점 팔 헤르츠 미만으로 이제 필터링을 진행하기 때문에 heart rate는 그 이상으로 필터링을 하여 이제 심박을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심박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복부보다는 좀 심장과 가까운 흉부 센서가 조금 더 강하게 주파수 변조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어, 심박, 아, 흉부 센서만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ECG 센서로부터 측정된 신호는 영 점 사에서 이십 헤르츠 bandpass filtering을 적용한 뒤 R peak를 검출하여 이 심박수를 추정을 하였고 NCS 신호로부터 추, 추, 어, 추정된 심박수와 비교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숨참기, 이 threshold입니다. 숨참기는 아래 그림과 같이 피크와 피크 사이에 이 간격을 추정을 하여서 계산을 하였다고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Paradoxical Abdomen and 어, Thorax Motion Detection 입니다. 어, 이는 이제 저도 처음 보는 지표인데 어, 숨을 쉴 때 일반적으로 복부가 이제 이렇게 팽창을 하는데 어, paradoxical의 경우에는 이 횡격막의 피로로 인해 복부가 팽창하지 않는 이 오히려 복부는 들어가고 흉부는 나오는데 복부는 들어가는 뭐 그런 경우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즉 이 복부와 흉부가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이 원래 동일하게 정상적이면 동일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를 의미한다고 하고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반대 기울기가 NCS 신호로부터 이 반대 기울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 paradoxical motion을 발생했다고 그 간주를, 감지를 하였다고 합니다. 어, 자세한 신호 같은 경우에는 뒤에 제가 그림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논문에서 이렇게 다양한 신호를 도출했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좀 자세하게 뭐 어떤 필터링을 어느 정도 걸었고 뭐 자세한 설명은 언급되어 있지 않았고 전처리도 정확하게 이제 좀 언급된 점은 없어서 어, 자세한 사항은 파악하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어, 다음은 데이터 품질 검증입니다. 본 연구에서 측정한 NCS 신호의 이상치를 제거하고 신호 품질을 검증하고자 하였으며, 먼저 호흡 센서의 경우에는 이 흉부 및 복부 센서가 독립적으로 배치되어 아무래도 이 흉부와 복부에 그 가해지는 artifact가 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엔씨에스와 호흡 벨트 간에도 또 다른 유형의 artifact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좀 측정하는 신호가 다르기 때문에 좀 다른 유형의 artifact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따라서 흉부 엔씨에스와 흉부 벨트, 흉부 엔씨에스와 이 복부 벨트, 뭐 복부 엔씨에스와 흉부 벨트, 복부 엔씨에스와 복부 벨트 이렇게 가능한 모든 조합마다 오 초마다 상관관계를 분석하였고 모든 상관관계의 곱의 절대값을 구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최종적으로 quality score가 나오고 이 quality score가 이 경험적으로 설정한 threshold 영 점 사보다 떨어질 경우에는 이 artifact가 유입됐다고 제가 좀 유입되어서 outlier로 판단을 해서 이 부분은 분석에서 제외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ECG 같은 경우에는 이 선행 연구에서 outlier를 감지하기 위해 제안된 one class SVM, 이 오에스, 오씨에스브이엠을 기반의 이제 알고리즘을 적용을 하여서 어, threshold 영을 기준으로 이 이상치를 제거를 하였다고 합니다.
네, 따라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결과는 센서 출력 및 이 RV, RR, HR 추정 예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BIOPAC이 이 호흡 벨트 및 ECG 전극으로부터 측정한 신호를 의미하고 엔씨에스가 무선 주파수를 통해 측정한 신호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 thorax와 어, abdomen은 그 복부, 아, thorax가 흉부, abdomen이 복부 벨트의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C는 그리고 이 PTM, 즉 마스크로 측정한 호흡 신호이고 아래 PTM, 벨트, 엔씨에스를 비교했을 때 거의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 PTM 신호를 통해서 이 벨트와 엔씨에스를 통해 측정한 이 호흡을 좀 calibration 했다고 합니다. 오른쪽 결과 역시 이 RV, RV, RR, HR 모두 이 BIOPAC과 제안한 엔씨에스가 정상, 정성적으로 좀 유사한 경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 결과는 전체적인 통계 분석 결과를 한 번에 나타낸 그림입니다. 다양한 자세와 호흡 운동에 대해 이 백 개 실험이 진행되었으며 이십 명의 피험자로부터 오백구십 분 이상의 데이터를 확보하여 분석에 활용을 하였습니다. 결과를 보시면은 이 엔씨에스와 BIOPAC 간의 어, RV, RR, HR 모두 어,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이상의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BIOPAC과 NCS 간의 어, 신호가 거의 유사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엔씨에스가 이 RV, RR, 에이치알을 높은 정확도로 추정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 결과는 각 호흡별 그리고 이 자세별 어, 상관관계 결과입니다. 참고로 제가 앞선 method에서 따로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 이 relaxation 같은 경우에는 의자에 앉아 편안하게 눈을 감은 상태에서 오 분 동안 휴식을 취하였을 때 데이터이며 attention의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 회전하는 시계바늘을 보면서 변칙적인 움직임이 발생했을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task를 수행할 때의 데이터라고 합니다. 결과를 보시면 당연하게도 이 attention 과제를 수행했을 때보다 안정 상태에서 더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저자들은 이 task를 수행할 때 변칙적인 움직임에 반응하여 motion artifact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호흡법에 대해서는 별다른 언급은 없었으나 어, 빠른 호흡 그리고 어, 숨참기 등에서 좀 정상호흡이나 깊은 호흡 대비 조금 상관관계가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자세에 따른 상관관계 결과 모든 자세에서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supine, 즉 이 누운 자세에서 좀 낮은 표준 편차를 다른 지표 대비 좀 낮은 표준 편차를 보였는데 이는 아무래도 안정된 자세 때문이라고 논문의 저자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 자세보다는 이 호흡 유형 및 패턴에 조금 더 민감하게, 자세는 아무래도 세 자세 모두 거의 유사한 상관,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으나 호흡 자세, 호흡법에 따르면 이제 좀 fast나 뭐 이런 데서 좀 낮은 상관관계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좀 이런 호흡법에 조금 더 민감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 결과는 숨참기 및 이 paradoxical motion detection 결과입니다. 어, 피험자들은 이십, 최대 이십 초 동안 두 번의 숨참기를 수행을 하였는데 어, 엔씨에스와 BIOPAC 모두 높은 정확도로 어, 숨참기를 detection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어, paradoxical 역시 높은 정확도로 어, detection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래 그림 같은 경우에는 paradoxical motion을 감지하는 예시를 나타내며 이 초록색으로 색칠된 부분이 실제 paradoxical motion이 발생한 구간, 그리고 초록색 점이 이 위에 발생한 경우가 실제 어, 이 센서가 detection한 구간을 나타냅니다. 위의 결과는 BIOPAC, 아래는 NCS 결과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paradoxical motion의 경우에는 흉부의 복부, 흉부와 복부 신호의 기울기를 곱하여 음수가 나오면 이 이렇게 기울기가 다르면 이제 흉부는 팽창하고 뭐 복부는 어, 수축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다른 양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기울기의 곱을 통해서 어, detection을 하였다고 하고요. 어, <coughs> 그림을 보시면 대체로 잘 detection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중간중간 이렇게 잘못 detection 되는 부분이 좀 존재하기도 하는데 어, 이는 이 baseline drift 혹은 기타 motion artifact에 민감하기에 어, 좀 잘못 detection 된 거라고 저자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저자들은 이 더 많은 센서를 추가로 배치함으로써 해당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본 논문의 경우에는 사실 이 호흡 관련된 문헌들을 조사하던 중 피부에 접촉하지 않는 비접촉식 센서를 사용해서 호흡과 더불어 심박수까지 추정, 추정이 가능하다는 내용이 흥미로워 저널 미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비록 아직까지는 신체와 가까운 곳에 센서를 위치시켜야 하지만 어, 추후 기술이 더 발전되면 어, 언제 어디서나 생체 신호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개발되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 어, 다음 논문은 이 Reading on a Smartphone Affects Sight Generation, Brain Activity and Comprehension, Comprehension 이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어, 책을 읽을 때 종이로 읽을 때와 스마트폰으로 읽을 때 독해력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점을 이 생체 신호, 어, 어, 호흡과 이 brain activity를 사용해서 이제 검증한 주제의 논문입니다. 어, 본 논문의 인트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전자기기로 글을 읽거나 공부를 하는 것이 보편화되었습니다. 전자기기의 경우 유익한 점도 많지만 눈의 피로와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독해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 중 하나는 시각 환경과 인지능력의 연관성에 의하여 어, 동일한, 동일한 텍스트의 내용이라도 시각적인 차이에 의해 독해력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호흡 및 뇌 활동의 경우 인지, 감정 등과 관련이 있기에 어, 인, 인지 관련, 감정 등과 관련이 있지만 호흡과 시각 환경과의 관계를 조사한 연구는 없다고 합니다. 어, 즉, 이 시각 환경이 호흡 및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이 명확, 영향이 명확하지 않기에 본 연구에서는 전자기기의 사용이 인지능력을 저하시킨다고 가정하고 이를 설명하기 위해 시각 환경과 호흡 및 뇌 기능 사이의 관계를 규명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본 연구에는 서른네 명의 피험자가 참여를 하였습니다. 실험은 reading test와 reading test를 수행을 하였는데 어, 조건의 경우에는 스마트폰과 종이가 있고 어, 실험에 사용된 소설의 경우 일본의 유명한 작가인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 두 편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 일에서 육 번을 읽도록 지시를 하였고 실험은 아래와 같이 이 분의 휴식 그리고 이제 소설을 읽는 시간, 이 소설을 읽을 때는 이 시간 제한이 없이 소설을 읽는 시간, 그리고 또 읽은 뒤에 이 분의 휴식 그리고 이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후 오 분의 휴식 뒤 다른 조건에 대해 어, 예를 들어 첫 번째 trial에서 이 스마트폰으로 A 소설을 읽었으면 두 번째 trial에서는 종이로 B 소설을 읽는 등 이렇게 다른 조건에 대해 동일한 과정을 수행을 하였다고 합니다. 피험자들은 이 오른쪽과 같이 좀 가능한 모든 조합에 대해 counterbalancing하여 실험을 수행하였다고 합니다. 어, 네, 다음 결과는 책을 읽은 뒤 수행한 테스트 예시이고 간단하게 뭐 주인공의 나이를 물어보거나 어, 주인공이 타고 간 비행기가 좀 보잉 몇 호인지 뭐 물어보는 등의 간단한 책 내용에 대한 테스트를 수행하였다고 합니다. 어, 생체 데이터의 경우에는 호흡과 엔아이알에스 데이터를 취득하였습니다. 호흡 신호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안면 마스크를 사용해서 뭐 이 부분을 물고 뭐 호흡을 하는 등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다고 하고, 호흡의 깊이, 그리고 뭐 호흡량, 일 분 동안 호흡량, 그리고 들숨 시간, 날숨 시간, 그리고 어, ventilation이라고 해서 환기수, 그리고 이 한숨 수, 이렇게 여섯 가지 지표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이 ventilation 같은 경우에는 일 분 동안 폐로 들어오거나 나가는 가스의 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어, 또한 이 한숨의 경우에는 선행연구에 따라서 이 tidal volume이 그 일반 호흡의 두 배 이상일 때로 정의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엔아이알에스 데이터의 경우 오른쪽 장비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으며 왼쪽과 오른쪽의 prefrontal에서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아마 두 채널에서만 측정한 것으로 추측되며 oxyhemo, oxyhemoglobin의 농도만을 분석에 활용하였다고 합니다. 어, 따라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결과는 행동 결과입니다. 어, B 결과의 경우에는 어, 책을 읽은 뒤 수행한 테스트의 결과입니다. S는 스마트폰을 의미하고 B는 paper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A와 B는 각기 다른 소설 두 편을 의미를 합니다. 이 결과를 보시면은 두 소설 모두에서 이 스마트폰 대비 이 paper, 종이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은 테스트 점수를 보였다고 합니다. 다음 C 결과는 어, 책을 읽는데 걸린 시간이고 D는 이 viewing distance라고 해서 종이 혹은 스마트폰으로 책을 읽을 때 눈과 이 매체 간의 거리를 나타내는데 두 지표 모두 소설 간 그리고 이 매체 간 어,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행동학적 결과를 봤을 때 이 테스트 결과에서 좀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으므로 종이 대비 스마트폰에서 어, 좀 책을 읽었을 때 독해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이제 입증하, 입증하였다고 합니다. 다음 결과는 호흡 결과입니다. 어, A는 한 피험자의 low 호흡 신호 예시이며 별다른 설명은 없었으나 여기 amplitude가 큰 신호를 이제 한숨 신호로 추측됩니다. 어, B의 경우에는 이 한 피험자의 책 읽기 전, 책, 읽, 책 읽는 중, 그 책 읽은 후 결과를 예시를 나타내며 아마 위에 보이는 이 세 개가 한숨으로 추측되고 본 결과에서는 스마트폰이 한숨을 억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좀 높은 값이 보이지 않으나 종이에서는 이 세 개 값이 보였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 tidal volume이 어, 평균 어, 한 삼백 언저리에 있는 평균보다 육백 이상, 즉 두 배 이상 크기 때문에 이 세 개의 한숨이 보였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이 좀 한숨을 억제한다고 이제 언급을 하고 있고요. 어, 정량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도 이 다음 결과는 이제 각각 호흡량, 그리고 어, 들숨 시간, 그리고 날숨 시간, 그리고 이 호흡 빈도, 그리고 한숨 빈도를 나타내는데, 앞선 네 개의 지표에서 세션 간, 즉 이 책 읽기 전, 중, 후 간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는 있지만 이 세션 내에서 그 종이와 스마트폰 간에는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이 한숨 횟수의 경우에는 앞에 정상적 결과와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도중에 스마트폰과 종이 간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는데, 어, 본 논문의 저자들은 이 선행연구에서 인지 부하가 증가함에 따라 한숨 횟수가 증가한다는 점을 언급하며 종이로 책을 읽을 때 아무래도 스마트폰 대비 더 집중해서 읽게 되므로 테스트 점수가 유의미하게 높게 나왔으나 인지 부하도 증가하였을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스마트폰에서 한숨이 억제된 이유에 대해 저자들은 스마트폰에서 방출되는 청색광, 즉, 즉 이 블루 라이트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블루 라이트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가 더 이루어지긴 해야 되지만 청색광이 이 선행 연구에 따라 각성 및 불안을 증가시켰을 가능성이 있으며 어, 이러한 영향이 좀 나타날 수 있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결과는 엔아이알에스, 엔아이알에스 결과입니다. 정성적으로 봤을 때 앞선 호흡 대비 스마트폰과 종이에서 좀 뚜렷한 경향 차이를 보였습니다. 정량적으로 분석했을 때도 이 왼, 위에 B는 이 왼쪽 prefrontal의 헤모글로빈 농도를 나타내고 아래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쪽, 오른쪽 prefrontal의 이 oxyhemoglobin 결과를 나타냅니다. 이 왼쪽 채널에서만 어, 좀 책을 읽는 중에 종이와 스마트폰 간에 좀 유의미한 통계 차이가 발견되었는데요. 어, 이 정성적으로 봤을 때 이 책을 읽은 후에도 좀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을 것으로 추측되나 이 정량적으로 봤을 때는 이 책을 읽은 후에는 통계 차이는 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본 논문의 저자들은 이 선행연구 결과에 따라 높은 활동이 이 엔아이알에스의 높은 활동이 어, 인지 부하와 관련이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앞선 종이의 경우도 인지 부하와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저자들은 이 종이로 읽을 때는 좀 중간 정도의 인지 부하가 한숨을 유발했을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스마트폰으로 읽을 때는 좀 과도한 인지 부하가 발생해서 한숨이 오히려 억제되었을 가능성이 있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결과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스마트폰으로 책을 읽었을 때 종이 대비 더 큰 인지 부하를 유발하며 이는 한숨의 억제와 어, prefrontal의 oxyhemoglobin의 활성화를 유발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약간의 인지부하가 있을 땐 한숨이 유발되지만 인지부하가 더 크게 발생할 경우에는 한숨이 오히려 억제된다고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의 저자들은 인지부하를 본 연구에서 평가하지 않았기에 추후 인지부하도 함께 평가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종이와 스마트폰 모두 인지부하가 증가한 것인데 사실 개인적으로 중간 정도의 인지부하와 이 과도한 인지부하라는 부분이 명확하게 클리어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해석이 조금 더 필요할 것이라 생각되지만 호흡 및 엔아이알에스 결과에서 종이와 스마트폰 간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기에 어, 조금 더 면밀히 조사할 필요가 있고 또 행동학적으로도 이 확연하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테스트 점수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독해력이 스마트폰을 읽었을 때 독해력이 떨어진 것에 대한 좀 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